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6.13 지방선거의 후보 등록이 지난 24일과 25일 이틀 동안 진행돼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동구청장 후보들을 지방선거 밀착 취재에서 살펴봅니다. 2019 광주세계수영대회 조직위원회가 송정 주공아파트 재건축조합과 선수촌 사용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광주시의 지역 VR, AR 제작지원센터 구축 사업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 같은 공모사업 선정으로 광주역에 마련될 AR, VR 제작지원센터에 대해 김경진 국회의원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TV 뉴스입니다. 6.13 지방선거의 후보 등록이 마감돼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광주시장에는 더불어민주당 이용섭, 바른미래당 전덕영, 정의당 나경채, 민중당 윤민호 후보가 등록해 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광주시 교육감 선거도 이정선, 장휘국, 최영태 후보가 등록을 하면서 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또 동구청장과 북구청장 등 기초단체장과 광역의원, 기초의원 등도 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이번 선거에서 광주는 광역단체장 1명과 교육감 1명, 기초단체장 5명, 광역의원 20명, 기초의원 59명을 뽑게 되며 후보자로 등록한 사람은 오는 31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방선거를 앞두고 광주에서는 동구청장 선거가 최대 격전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광주 5개 구청장 선거 가운데 유일하게 3당 대결로 치러지기 때문인데요. 지방선거 밀착 취재, 동구청장 후보들을 만나봅니다. 과반에 육박하는 압도적인 지지로 민주당 동구청장 주자로 낙점된 임택 후보는 치열한 내부 경쟁을 통해 검증받은 준비된 후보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동구는 이 좋은 기회를 살릴 수가 없다. 지금 현직 청장이라
임택 후보는 청년이 살고 싶은 동구, 어르신들이 행복한 동구를 만들겠다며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골목별 특화 상권, 예를 들어서 충장로 금남로 상권, 전통시장 상권, 인쇄거리 상권, 증심사 상권, 그리고 동명동 카페거리 상권, 이런 것들을 특화시켜서 상권을 활성화시키고요. 문화의 전당의 연간 지난 2년 동안 한 2년에 걸쳐서 530만 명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골목으로 들어오게끔 하고 머무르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관광, 문화관광적 전략이 필요한데 그걸 잘 세워서 동구 경제를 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에게도 일자리를 또 젊은이들이 일할 수 있는 동구를 만들어서 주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역 청장인 김성환 민주평화당 동구청장 후보는 지난 2년간 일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4년 동안 동구를 발전시키겠다는 각오로 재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또 광주 정신을 지켜가며 지역을 발전시키고 중단 없는 동구 발전을 위해 반드시 재선에 성공하겠다며 표밭을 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10만 이하로 떨어진 동구의 인구를 증가시키는 것이 우리 동구의 큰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강력한 도시재생과 함께 여러 가지 택지 개발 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서 우리 인구를 10만, 15만 정도까지 지금 끌어들일 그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재개발이라든가 또 도심의 빌딩 유치가 예상보다 굉장히 활발하게 돼 있어서 지금 무등산에서 동구를 보면 크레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만큼 여러 사업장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앞으로 이러한 것들이 중단 없이 계획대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해 나갈 그럴 예정입니다.
이에 맞서는 김영우 바른미래당 동구청장 후보는 동구의 아들을 내세우며 바른 동구, 미래가 있는 동구를 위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영우 후보는 동구의 재정 자립과 오직 구민만을 위한 구정을 구현하겠다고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도 아버님, 제가 이 동네 토백이 좀 도와주십시오. 첫 번째로 5.18의 빛의 타워와 두 번째로 무등산 케이블카를 건설하고자 합니다. 아시아문화전당과 5.18 빛의 타워 그리고 무등산 케이블카를 연결하여 문화관광을 활성화시켜 동구 경제를 부흥시키겠습니다. 세 번째로 계림동 화상경마장을 이전하겠습니다. 아파트 숲 사이에 화상경마장이 있음으로 인해 금토일 그 지역 주민들에게 교통과 소음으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화상경마장에서 걷어들이는 이익금은 우리 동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주 동구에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위해서 화상경마장을 반드시 이전하고 그 자리에 주민을 위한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이처럼 동구청장 선거는 지지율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민주당 후보에게 유리해 보이지만 동구는 현역 단체장이 민주평화당 주자인데다 지역구를 장악하고 있는 현역 국회의원인 바른미래당이 당력을 집중하고 있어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KCTV 뉴스 박아름입니다.
광주시 교육감 선거도 3파전으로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요. 발로 뛰는 광주시 교육감 후보들을 지방선거 밀착 취재에서 만나봅니다. 공태원 기자입니다.
4년간 광주교육을 이끌 교육감 후보들이 광주 전역을 발로 뛰고 있습니다. 취재 일정 순으로 만난 첫 번째 후보는 장휘국 후보로 지난 주말 금남로를 찾아 유권자들을 만났습니다. 장휘국 후보는 광주시 교육감 재선 경험과 8년간 광주에서 추진했던 혁신교육을 바탕으로 문재인 정부의 교육대개혁 정책을 성공으로 이끌 교육감은 본인이라며 소중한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을 실현하고자 하는 거고요. 미래 사회에 맞도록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알맞는 교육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 직업 진로 체험관을 신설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미세먼지의 예방, 공기청정기를 도입한다든지 지진에 안전하고 또 석면, 발암물질 석면 천장에도 교체라든지 하는 안전한 학교 시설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교권에 침해받지 않는 교단을 만들도록 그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교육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다른 업무는 최대한 줄이도록 하는 정책을 펼 것입니다.
이정선 교육감 후보는 조선대학교 장미원을 찾아 시민들을 만나고 자신이 광주교육을 책임질 적임자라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후보는 청렴도와 기초학력 저하로 광주교육이 많이 아프다며 아이들 인성을 바르게 성장시킬 구원투수라 자신했습니다.
핵심 공약은 크게 10가지인데요. 그중에서 3가지만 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는 시민교육지원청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교육 주권을 되돌려주고 또 선생님들에게는 불필요한 잡무로부터 벗어나서 오로지 학생들 수업하고 이 생활지도에만 전념하게 함으로써 실력과 아이들의 인성을 높이겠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인성도 바르고 또 공부도 잘하는 혁신적인 교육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맞춤형 다양성 교육을 통해서 개개인별로 맞는 성공 방정식을 이렇게 해서 아이들의 현재 행복뿐만 아니라 미래 행복까지도 보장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이 단순 무상급식을 넘어서 전면적인 무상교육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수업료나 등록금 이거 이외에도 이 교복과 그리고 무상 이 등하교 때 무상 안전 이 등하교를 책임져 주겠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공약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최영태 교육감 후보는 양림동 일대에서 시민 한 명 한 명에게 자신을 소개하며 소중한 한 표를 당부했습니다. 최 후보는 시민사회단체가 추진한 혁신교육감 단일 후보로 선출된 만큼 평범하지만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들어 학생과 학부모, 교사가 존중받는 교육공동체를 만들겠다 강조했습니다.
제가 슬로건으로 내건 것이 학생들이 가고 싶은 학교거든요. 그 취지는 뭐냐 하면은 아무리 학교에서 좋은 교육을 시키려고 하더라도 학생들이 학교에 대해 애정을 갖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가고 싶은 학교로 정했고, 그럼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했을 때 저는 교실의 선장은 선생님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학생들을 잘 가르치고 그러려면은 전문성을 가져야 하고 또 하나는 새로운 환경에 맞는 강의 기법을 개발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교육감이 된다면은 선생님들의 전문성과 강의 기법 개발을 위해서 전력 지원을 하겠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과 관련해 가지고 저는 학생 자치 활동을 활성화시키려고 해요. 학생 자치 활동에는 이제 학급회의도 있고 학년회의도 있고 그리고 총학생회도 있고 그리고 청소년 의회도 있고, 이런 것들을 활성화함으로 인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친구들과 어울리고 리더십을 키우고 궁극적으로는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우는데 학생 자치 활동이 크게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세 후보는 24일 광주시 선관위를 찾아 후보 등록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연간 2조 원에 달하는 시민의 세금을 집행하고 광주 백년지대계를 이끌 수장을 뽑는 광주시 교육감 선거에 시민들의 깊은 관심이 절실한 때입니다. KCTV 뉴스 공태원입니다.
2019 광주세계수영대회 조직위원회가 수영대회 선수촌으로 사용될 송정주공아파트 재건축조합과 선수촌 사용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내년 4월부터 6달 동안 송정주공아파트를 수영대회 선수촌으로 사용하는 대신 분양대금 잔금에 이자 25억 원 안팎을 사용료로 지불하는 내용 등을 담고 있습니다. 세계수영대회 선수촌 아파트는 25개 동 1,660세대로 수영대회 기간에 선수와 임원, 기자단 등 6천여 명이 사용합니다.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오성수의 뉴스 분석, 광주매일신문 오성수 편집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년에 비해서 조기 과열 분위기를 띄었던 6.13 지방선거가 드디어 이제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예상했던 대로의 후보군 등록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6.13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후보 선정 과정에 있어서는 지역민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잖아요.
네.
반면에 상대적으로 인물난을 겪었던 야당들의 후보 선정이 난항을 겪었는데요. 그래도 그동안 꾸준하게 거론됐던 후보들이 대부분 등록을 마쳤습니다.
다만 광주시장 선거에서는 한 예비 후보가 등록 직전에 사퇴를 했고요.
네.
전라남도지사 선거와 또 전라남도 지역 일선 시구 및 광주구청장 선거에서는 그동안 거론됐던 대부분의 후보들이 등록을 해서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에서는 전남지사 그리고 광주시장 선거에서 후보를 내지 못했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후보 자체가 아예 없었던 것은 좀 드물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사실 국회 의석수로만 보면 113석으로 제1야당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1야당답게 전국 17개 광역단체장 가운데 대부분에서 후보를 냈는데 광주 전남북만 후보를 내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사실 자유한국당 이전, 그러니까 민주자유당이나 한나라당, 이 새누리당 등 정통 보수당이 광주 전남 지역에서 당선자는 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사실 후보자를 지속적으로 내고는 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후보자조차 내지를 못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즉 과거에는 당선 여부와는 상관없이 그래도 시장 도지사 후보를 냈는데 올해는 아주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다.
네. 음.
근데 사실 전통 보수당이 호남 지역에서 광역단체장을 올해같이 무공천한 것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1998년 제2회 지방선거라고 하니까 약 한 20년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이야 그런다 해도 지역에서 이제 민주평화당 국회의원들이 전폭적으로 밀었던 김종배 후보가 시장 등록 직전에 포기를 했어요. 왜 갑자기 포기를 한 걸까요?
네, 사실 민주평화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주 지역에서만 보면 국회의원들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4명으로 민주당보다 훨씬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시장 후보 선출에는 적임자를 찾지 못해서 많은 애를 먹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아주 어렵게 이제 김종배 후보를 이제 시장 후보로 이제 선출을 했는데요.
네.
이분도 이제 출마 의사를 밝힌 지 딱 일주일 만에, 그것도 등록 하루 전만에 전격적으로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음. 네.
제가 생각하기에 이 김 후보는 이 사퇴의 변을 통해서 현실의 높은 벽을 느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변에는 이 당선 가능성이 매우 낮은 데다 또 당에서조차 지원이 시원치 않아서 포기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네. 아. 네. 네. 아무튼 이번 광주시장과 전남지사 선거는 제1야당을 제외한 여당과 또 군소야당과의 대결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 구청장 선거는 또 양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지금 각 당들의 주력 후보들이 대부분 등록을 하면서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떤가요?
예, 시장이나 도지사 선거와는 달리 구청장 선거는, 광주 지역 구청장 선거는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됩니다.
네.
광주 지역 5개, 5개 구청장 선거도 사실 예상했던 후보들이 대부분 등록을 했고요. 이제 이 후보들이 소속 정당의 어떤 정강이나 정책, 또 개인의 역량, 또 무소속 후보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비전 등을 내세우면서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후보 등록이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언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선거 운동이 시작이 되나요?
네, 후보 등록이 마감이 됐다 해서 곧바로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일단 공식적인 선거운동 기간은 오는 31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제 다만 이제 더 이상 예비 후보는 이제 등록을 한 후보는 예비 후보가 아닌 이제 공식 후보로 등록이 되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과 같은 형태의 극히 제한적인 선거운동은 30일 자정까지, 그러니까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계속될 것 같고요.
네.
다만 공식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31일부터 선거 전날인 12일 자정까지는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진행이 됩니다. 물론 거리 유세도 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 기간 동안 후보들은 선거법에 따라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주관하는 후보점 합동토론회랄지 또 후보 간의 합의에 따라서 언론사 주최 토론회 등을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이번 선거에서는 광주시장뿐만 아니라 5개 구청장도 상당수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떤가요?
네, 일단 광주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윤장현 현 시장이 이제 출마를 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바뀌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화 됐고요.
네. 네.
이 5개 광주 지역 구청장 중에서도 현역인 광주 동구청과 서구청장을 제외하면은 나머지 3개 구청장도 이제 100% 바뀝니다.
네.
다만 광주 동구청과 서구청은 현 청장이 다시 입성할지 아니면 다른 후보가 청장이 될지가 이제 관건인데요.
네.
만약입니다만 이들 2개 구청장 선거에서도 현 청장이 실패를 한다면, 입성에 실패를 한다면 이례적으로 시장과 구청장 모두가 바뀌는 셈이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보면 사실상 광주 지역 구청장 선거는 상대적으로 동구와 서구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최근 국회에서 통과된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시사 정치에 관심이 많으신 분 아니라면 이 이야기에는 좀 다들 좀 관심이 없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른 건 둘째 치더라도 이번 추가 경정 예산이 우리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통과 과정부터 좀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먼저 추가 경정 예산이라는 것은 이제 국회, 정부의 본예산이 있거든요. 이제 본예산이 올해 기준으로 보면 약 한 428조, 약 430조 정도 되는데요.
네. 네.
이 본예산으로 살림이 다소 어려워지면은 추가로 예산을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올해도 이제 정부에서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지난 4월 임시국회에 이제 이러이러한 항목으로 이제 예산을 이제 추가 경정 예산을 제출을 했고요.
네.
그래서 정부와 여당에서는 이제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반드시 통과돼야 한다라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만, 야당에서는 이 추경이 지방선거를 앞둔 선심성 예산이다 하는 것으로 해서 반발을 했었습니다.
네. 네네.
여기에 이제 이런 과정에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방안과 또 방송법 처리 문제, 여기에 또 전국을 시끄럽게 했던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 등으로 아주 야당 대표가 단식 투쟁을 이어졌지 않습니까?
네.
이런 극심한 대립으로 해서 국회에서 논의조차 되지 못하고 약 한 45일 만에, 그러니까 정부에서 국회에 제출한 지 45일 만에 이례적으로 좀 통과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추경이 우리 지역에는 얼마나 되고 또 어떻게 사용이 되나요?
네, 전체 이번에 국회를 통과한 추가 경정 예산 추경은 약 3조 8천여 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 지역, 광주 전남 지역에 쓰일 예산 정도는 약 한 1,080억 원 정도 됩니다. 이 중 광주가 약 159억 원, 그리고 전라남도가 한 921억 원 정도가 반영이 됐는데요. 광주에서 보면은 일자리 사업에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또 전기자동차 민간 보급이랄지 또 강진 광주 간 고속도로 개설에 100억 원 정도 이렇게 투입이 될 예정입니다.
네.
또 전라남도 지역에서는 지역 주도형 일자리 사업에 100억 원이 포함이 됐고요. 또 희망근로 지원이랄지 또 요즘 굉장히 조선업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네. 네.
이 목포시와 영암군이 대표적인데 이 지역에 투입될 예산 약 제가 알고 그냥 150억 정도 됩니다.
네.
이런 곳에 이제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숫자상으로 보면 좀 규모가 있어 보이는 예산인데요. 이번 추경으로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나요?
네, 사실 이번 추경으로 광주 전남 지역에 약 1,080억 원이 이제 반영이 됐는데, 물론 지역 경제에는 다소 이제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만 근본적인 대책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이제 극심한 경기 불황이 문제잖아요. 그런데 이 경기 불황이 사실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또 한두 가지 요소가 아닌 복합적인 요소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네.
가장 심각한 것은 역시 일자리입니다. 이 일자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경기 불황이 해소됐다, 또 경기가 좀 개선됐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정말 이 일자리 예산이 상당수 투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취업난 해결은 여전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 일자리 문제 완전히 해소되기는 어렵겠지만 언제쯤 좀 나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네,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언제쯤 일자리 문제가 해결될까? 이런 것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요.
네.
일단 일자리 문제는 복합적인 요인입니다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 요인이 있습니다.
네.
첫째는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월급 차이가 간극이 너무 커서 사람들이 중소기업은 가지 않고 대기업으로 쏠림 현상이 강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자리 문제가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 구인자에 비해서 구직자의 과잉 현상입니다. 즉 단순하게 보면은 기업들은 적게 뽑고 또 주어진 일자리에 비해서 일자리를 원하는 청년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네. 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기업들은 가능한 인력을 적게 뽑고 매출을 늘리는 방향으로 가잖아요.
네.
소위 고용 없는 이제 성장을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매출은 급증하게 늘고 있지만 일자리 증가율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일자리를 찾는 우리 청년들도 이제 지속적으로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가 흔히 일자리를 찾는 청년들이 주로 20대 후반이지 않습니까? 이제 20대 후반들이 주축인 이제 91년부터 96년생, 소위 이제 에코붐 세대라 그러는데요.
그렇죠.
이 에코붐 세대들이 2021년까지 매년 39만 명씩 약 40만 명씩 증가를 해서 2021년에 367만 명으로 절정을 이룬 다음, 그 다음 2022년부터 좀 감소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네. 네.
이것을 정리를 하면 앞으로 3년 동안, 즉 2021년까지는 20대 청년들의 구인자들이 꾸준히 늘어나서 일자리 찾기가 상대적으로 매우 어렵고 그 이후에는 다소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말 이번 추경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 일자리를 비롯한 광주 전남 지역의 좀 어려운 현안들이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광주시의 지역 VR, AR 제작지원센터 구축 사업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이번 사업 선정으로 국비 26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45억 원을 투입해 광주역 내부에 지역 VR, AR 제작지원센터를 구축하고 콘텐츠 개발과 마케팅 지원, 전문 인력 양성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올해 가상 증강현실 콘텐츠 기업 7개와 스타트업 기업 4개 등 11개 기업을 지원해 청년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 나서며 제작 콘텐츠 판로 확보를 위한 마케팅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처럼 광주에 침체된 구도심 중 한 곳이던 광주역에 VR, AR 제작지원센터가 들어서면서 활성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조민규 기자가 주무의원인 김경진 국회의원을 만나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네, 의원님 지금 광주역의 AR, VR 제작 지원센터 프로젝트가 이제 가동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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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내용이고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제 최근에 모든 산업이 컴퓨터화, 전자화 되는 추세다 보니까 이게 이제 동영상도 그렇고 설계도를 만드는 것도 그렇고 전부 이 AR, VR의 도움을 받아야만 제대로 완성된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AR, VR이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인데 사실은 광주에 그게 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광주 정보문화연구원과 함께 이 광주역의 AR, VR 지원센터를 마련하기로 했고 예산 39억 원을 지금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광주역의 활성화가 어느 정도 될 것 같다라는 기대감도 들거든요.
네. 네, 네.
앞으로 어떤 단계들을 계속 밟아가시고 이 인근과 광주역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광주역이 이제 기차들이 KTX가 진입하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사무실이라든지 상점이 거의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 공간에 AR, VR 지원센터를 들어오도록 지금 그렇게 유치를 했고요. 이 센터에 많은 인력이 오게 되고 또 전국 각지에서 또 광주 전남에서 이 AR, VR이 필요로 한 기업체에서 와서 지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광주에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고 사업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상당히 활성화될 걸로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창업 지원과 관련된 시설이 첨단지구에 있긴 한데 많이 부족합니다. 수요를 공급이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 부족분을 광주역 쪽으로 장기적으로 유치를 해서 그래서 도심이 좀 활성화될 수 있고 광주역 주변이 조금 이렇게 많이 번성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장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 39억 정도가 투입돼서 되고는 있지만 추가적으로 어떤 지역에서도의 어떤 노력과 또 어떤 서포트라 그래야 될까요?
네. 네. 네.
지역민들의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우선 이제 우리 지역의 전남대학교 전자공학과라든지 또 조선대학교 또 지스트 광주과학기술원 이쪽과 같이 연계를 해서 정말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AR, VR 기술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조금 더 이렇게 팽창할 수 있는 그런 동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산학 연계 또 고급 기술이 들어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중간 매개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올여름 광주는 예년 이상 수준의 더위와 잦은 국지성 호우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이 발표한 3개월 기상 전망을 보면 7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6월과 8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8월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무더운 날이 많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또 올 여름에는 9개에서 12개 정도의 태풍이 발생해 이 가운데 2개 정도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으로 KCTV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